아, 뭐야 진짜. 진짜 엄마 속옷도 안 입었는데 진짜 미쳤다 진짜.
엄마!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엄마 어디 가는데 이렇게 화장을 해?
할아버지네.
아니, 할아버지네 가는데 왜 화장을 해? 바로 앞인데? 걸어서 십오 초인데?
뭐 걸어서 십오 초야.
<laughs> 무슨 팔 분이야.
걸어서 팔 분을 걸리지. 왜?
근데 엄마가 내가 화장할 줄 알고 이 화장품에다가 아니야?
응. 어. 너 뭐 화장품에 또 뭐 발라놨어?
저거 뭐야?
이런 씨.
저 끝에 있는 거 썼어?
어디 이거?
어.
아직 안 썼어. 왜?
한번 써봐.
왜? 여기다 뭐 발라놨어 또? 이거 볼터치야. 이렇게.
얼굴 따갑, 얼굴 따갑지 않아?
아니? 왜? 뭐 묻혀놨냐? 어?
뭐 냄새 안 나?
아니, 아무 냄새 안 나는데.
어, 아무것도 안 했어.
에이씨, 씨, 깜짝 놀랐네, 씨. 화장하는 데까지 들어와가지고 난리야. 아이씨. 나가!
엄마!
엄마, 아우, 깜짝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자, 이, 이거 마셔.
뭔데? 아, 싫어. 무서워서 못 만지겠어. 안 마.
아니야, 마셔봐.
아, 싫어.
마셔봐. 아, 마셔봐.
뭔데?
눈 감고 마셔봐.
어? 아, 싫어. 아, 아, 싫어. 무서워. 겁나.
알았어, 눈 뜨고 마셔봐.
안 먹어. 컵을 잡으라고?
어.
너 이 개구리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컵 잡아봐.
왜?
<laughs> 컵 잡아봐.
아, 싫어. 아, 겁나서 못해.
<laughs> 아니, 컵, 아니, 컵 잡아보라고.
뭔데 그래? 싫다고.
컵 잡아봐.
아, 싫어, 싫어. 컵 깰까봐 못해.
그럼 여기다 내려놓게.
내려놓는다고? 아이씨, 뭐야, 아이씨. 아유, 왜 그래? 엄마 화장이나 좀 제대로 하자.
안 먹으면 해, 안 먹어.
한 모금 하라고?
어.
왜?
안 먹으면 해. 뭐 없잖아. 어.
그냥 물이네.
<laughs> 그냥, 어, 그냥 물이야.
아이씨, 왜 그래, 진짜.
<laughs> 물, 물 한 모금 드시면서 천천히 하시라고.
아, 뭐 하는 거야?
엄마 밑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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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아, 왜 그래?
근데 엄마 왜 거기 서 있어? 카메라 앞에. <laughs> 절로 가.
어?
엄마 절로 가.
가?
나 저거 지금 저 해바라기 찍고 있었단 말이야.
아, 아, 그래?
어.
어, 이거?
어, 해바라기 촬영 중이야.
아이씨, 뭐야.
내가 엄마 나오자마자 선풍기 틀 줄 알고 내가 선풍기에다가 <laughs> 내가 선풍기에다가
어머, 왜? 선풍기다, 뭐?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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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laughs> 내 선풍기에 뭐 붙여놨어, 또? 어? 뭐 붙여놨어?
엄마 머리 천장 천장 천장.
어? 아, 야, 진짜 그러지 마. 아이씨. 야, 이 금색깔 옷 어울려?
머리가 너무 지금 풍선 같아갖고 하늘로 올라갈 것 같은데?
응. 그래?
샴푸, 샴푸 씨에프처럼 한번 머리 한번 옆으로 싹 흔들어봐.
옆으로?
엄마 근데 문 뒤에.
어머! 야, 그러지 마, 승배야, 제발. 아, 왜 그래? 아우, 야. 아이고, 빨리 가. 엄마 나갈 거야, 얼른 가.
아, 왜 가라 그래 아들을 자꾸.
아, 너만 오면 엄마가 깜짝깜짝 놀라니까 그러지.
에이. 뒤로 두 발.
싫어, 이씨, 무서워, 이씨.
<laughs>
무서워서 싫어.
엄마 할아버지 가실 거예요?
뭐야, 아이씨.
<laughs> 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구독자들 부르는 애칭이 있더라고.
응. 아, 그럼 나는 짱이로 할까, 짱이?
그거를 한번 엄마가 정해줘봐. 무슨 짱이님들?
응, 짱이님들 이렇게 할까? 짱이 좋잖아.
짱이? 짱이 한번 해줘 그러면 엄마가.
짱이! 짱, 짱, 짱이! <laughs>
근데 내가 말 안 했는데 엄마 너무 놀랄까봐 이건 안 하려고 그랬거든?
응. 어.
화장실 안에 봐봐.
아, 왜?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